됩니다. 이걸가 중요한 게, 제가 이제 그 전에 제가 이제 아나니아 삽비라 얘기할 때, 어, 이 사람이 왜 이런 일을 당하나 그랬잖아요. 근데 초대교회 공동체 세우지 않습니까? 한 사람도 삼천 명, 오천 명 회개 역사를 하고 한 사람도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는 적 하나도 없어. 근데 바나바가 자기 전 재산을 내놓으니까 딱 튀어나온 게 아나니아 삽비라예요. 그러니까 이거는 바나바하고 견줄 수 있는 세력권이지. 그러니까 항상 우리가 교회에 문제가 생기고 있을 때는 그 세력권이 밑에서 있는 사람이 아니고, 바나바가 딱 들어질 때 안디옥 교회를 세웠잖아요. 이분은 바나바는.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 보신 거예요. 근데 누가 했냐면 딱 치워낸 게 아나니아 삽비라 나왔어요. 내가 주인, 예수님이 하나님을 버리고 내가 주인 된 것 때문에 와서 이분이 죽으시고 예수가 주인이 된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 사람을 통해서 아나니아 삽비라가 이 공동체를 어떻게 할지 모르는 거예요. 제가 그전에는 이게 무슨 말인지 몰랐다고, 그전에는. 근데 예, 회개하고 예수를 주로 믿고 나서 이 공동체를 하나님의 피값으로 산 공동체인데, 여기서 사도행전 이십 장에서 바울이 에베소 장로들에게 얘기해요. 내가 떠나가게 되면 흉악한 일이가 너희를 치고 들 것이다. 응? 자, 봐요. 저 같은 경우에는 밖으로 치는 걸 그냥 그대로 끝낼 수 있어. 난. 이거는 얼마든지. 근데 안에서 일하는 거, 이게 같이 오래될 수 있는 사람들이거든, 이게. 이 아나니아 삽비라 뛰쳐나온 건 바울을 견제해서 나온 거란 말이야, 이게. 그러면 이거는 공동체를 무너뜨릴 수 있는 사람이에요. 아멘 됩니까? 아, 이게 무슨 말이지? 아멘 됩니까? 이게 무서운 거예요, 이게. 이게 너무 무서운 거예요. 그러니까 아나니아 삽비라가 초대교회 공동체를 무너뜨릴 수 있는 사단이 가닥에서, 악한이 가닥에서 무너뜨릴 수가 있는 거예요, 이게. 이게 무너뜨리는 거예요. 그래서 로마서 십사 장에서 뭐냐면 남의 하인을 판단하는 넌 누구냐? 우리는 진짜 부족한 게 얼마나 많습니까? 근데 예수를 주로 믿게 되면 하나님의 피값으로 산 공동체이기 때문에 그 틈을, 틈을 판단 정죄하는 게 아니라 틈을 메꾸는 자 되어지길 원합니다. 아, 이거야, 이거. 이거. 종이 한 장 차이인데 틈을 메꾸는 사람이 있고 이거를 와해시키는 사람이 있는 거야. 그러니까 이게 너무나 중요한 말씀인 거야.